니까요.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서울시의 비전은 동행 매력특별시입니다. 뭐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액에 사 점 팔 퍼센트 할지 모르지만 아, 전문가들은 저걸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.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가느냐? 이제 계산을 해놨습니다. 감당 가능하다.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. 특이한 것은 보수 언론, 진보 언론 할 것 없이 둘 다 기대감을 표시한다는 겁니다. 이게 아주 특이한 현상입니다. 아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선일보는 일을 하게 만든다는 데 굉장히 큰 의미를 두고 평가하고 있고요. 어, 한겨레 신문은 어, 그 효과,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효과가 매우 좋다, 뭐 이런 데 초점을 맞춰서 어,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즐겁게 먹는 편이라 어떨 때는 좀 음식 한 잔을 들을 정도인데, 그래서 그런지 저는 특별히 음식에 선호는 없습니다. 없어요. 최근에는 저는 그 <laughs>
오늘 동행 매력 서울 정말 반할 그 시장님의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.